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영수입니다. 자, 시월 십육일 지금 장중에 제가 알테오젠 영상을 찍게 됐고, 자, 알테오젠 정말로 지금까지 차근차근 잘 말아서 올리고 있죠. 자, 하지만 지금 워낙 고점이 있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 다시 한번 알테오젠 주가를 들어올릴 호재가 있는지도 먼저 궁금하실 거고, 그러면 사 분기 어떤 일정들이 남았는지 먼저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딱 하나 영상 체크하기 전에 딱 하나만 말씀드려보면, 이번엔 영상에서 이제 다들 알고 계신 거, 자, 지금 뭐 에스씨제형 가지고 에이디씨 시장 진출하고 있다, 뭐 바이오시밀러 진출하고 있다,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알테오젠 자체가 씨디엠오에도 굉장히 관심 많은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이 부분 한 번씩 잡아드릴 거고, 이 CDMO 관련돼서 저희가 지금 공부방에다 하나 올려드린 게 있죠. 자, 어떻게 올려드렸냐. 자, 바로 머크. 자, 알테오젠과 정말 깊은 관계를 갖고 있는 빅파마 머크가 이런 말을 해요. 자, 비오에프에이 글로벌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지금 어제 열린 엠에스디의 지금 비오에프에이 conference call 제가 내용을 정리해드렸는데, 자, 전체 뭐 키트루다 시장 오십 퍼센트 에스씨 전환할 거다, 뭐 에이디씨 조합 오에스 개선하고 있다, 이런 거 말고 지금 요거 매출 원가 줄이기 위해서 제조 시설을 확보할 것이다. 이거 여러분께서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데, 최근에 알테오젠이 어디? 바로 대전 쪽으로 지금 진출하고 있다는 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서 뭐 일자리 창출 및 해가지고 뭐 천이백억 지금 뭐 지원을 받는다 나오고 있는 건데, 물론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이 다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지원금 좀 다르겠죠. 하지만 얘네가 지금 진출을 이 대전에 따로 진출하는 게 뭐 본사를 세우는 게 아니라 바로 이 CDMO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작 전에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딱 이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알테오젠 저희가 지금 관련된 기사를 먼저 한번 보신다면, 자, 바로 어제 나온 기사였죠. 자, 알테오젠, 밀팡, 뭐 위스팩 등 여섯 개사가 대전시와 천이백육십일억 원 투자 협약을 맺었다 나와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얘네가 이백육십아홉 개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지금 대전 쪽으로 내려갔다고 나와 있는 건데, 자, 먼저 내려보면 자, 이 부분이거든요. 자, 항체, 바이오시밀러 및 바이오베터 의약품 연구개발, 연구개발 업체인 알테오젠. 더군다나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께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기업을 뭐 성장시키고 지역 발전에 계기한다 지금 나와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저희 또박이님께서 이제 막 유상증자 공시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슈를 정말 많이 다뤄드렸어요. 근데 저는 과거의 기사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먼저 보여드릴 건데, 자, 어떤 기사냐. 자, 여러분께서 이 기사 기억하실 거예요. 바이오시밀러 고성장 타고 지금 CDMO 생산 능력 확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 자, 물론 대표적으로 뭐 셀트리온, 삼성바이오그룹 등 국내 기업의 공격적 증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나와 있는 건데, 자, 물론 여러분께서 다들 아실 거예요. 뭐 다국적 제약사들의 바이오시밀러 출시를 예고한 상태입니다. 자, 국내에서는 뭐 삼성바이오에피스, 셀트리온, 동아에스티, 그리고 이 알테오젠이 지금 주요 기업들이 글로벌 경쟁에 뛰어들고 있는 모양새라고 제가 한번 잡아드렸었고, 자 그러면 이 알테오젠 자체가 지금 저희가 유상증자라든지 공시가 나올 수 있다고 한 게 뭐예요? 추가적으로 이 알테오젠이 공장이라든지 지금 생산 시설을 늘리려면 뭐가 필요해요? 기본적으로 돈이 필요합니다. 다 돈이 필요하죠. 물론 매출이 잘 나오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공장이나 이 생산 능력 확보하려면 시설이 필요하죠. 근데 그럴 때 들어가는 돈을 지금 대전시 이 천이백억에 지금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얘네가 대전에서 끌고 가는 건 아시겠지만 일자리 늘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가장 맞는 게 좀 전문적 인력, 뭐 이제 아시겠지만 좀 여러분께서 연구직이라든지 그런 분들 아니에요. 저는 오로지 이 생산 쪽, 생산 관련된 분들이 먼저 끌고 간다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이 알테오젠들은 계속해서 이 CDMO 쪽으로도 계속해서 발을 계속 꼼지락꼼지락 밀어넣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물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에스씨 제형, 에이디 시장 진출 다 중요하죠. 근데 알테오젠은 벌써부터 다음 타자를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저희가 이걸 언제 잡아드렸냐? 자, 이때가 여러분께서 딱 구월 십구일이었어요. 자, 구월 십구일에 저희가 잡아드렸고, 구월 십구일이면 여러분께서 현재쯤이 아니라 과거예요. 이 맥점 돌파하기 전에. 자, 이 맥점 돌파하기 전에 저희가 잡아드려서 차근차근 알테오젠 지금까지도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해주면서 얼마까지 올랐어요? 삼십구만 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고점에서 매물대 만들고 있다고 매도하면 된다 그랬어요? 아니요. 적어도 알테오젠은 올해 이십사 년 사 분기 안쪽으로 충분히 오십만 원까지도 돌파가 가능하다. 제가 강조드렸었는데 이제 오늘 이제 시장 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반도체 엄청 무너졌죠. 특히 지금 미국에서 반도체 실적 쇼크 나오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무너졌고 삼성전자, 하이닉스에서 개미들 다 도망치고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어디로 와요? 바이오 쪽으로 올 수밖에 없다고요. 더군다나 알테오젠처럼 지금 대장 쪽으로 지금 매물대를 만들고 있는 곳으로 올 수밖에 없다라고 한번 말씀드렸고, 더군다나 얘네 수급을 잠시만 먼저 한번 보시자면 얘네 최근 수급이에요. 지금 누가 들어와 있죠? 외국인이 지금 개인과 기관의 매도 물량을 다 소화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 금투까지 계속 들어오고 있고, 보시면 외국인은 거의 구월달 말부터요. 구월달 말부터 뭐 십구일 이때부터 엄청난 매물 소화해주면서 차근차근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고, 더군다나 다들 아시겠지만 자, 여러분께서 지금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여전히 지금 비중을 넓혀가면서 차근차근 뭘 들어오고 있다고요? 알테오젠 주가와 함께 지금 외국인도 함께 움직이고 있다고요. 물론 여러분께서 보시기에 지금 여전히 지금 성장세가 멈춰 보일 수도 있어요. 지금 많이 올랐고 에스씨 제형 관련된 소식 아직까지 좀 지지부진하죠. 에이디씨 관련돼서 알테오젠이 아니라 뭐 리가켐바이오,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올라가고 있지만 저는 사 분기에 알테오젠 관련돼서도 지금 정말 많은 거 먹을 것들 남아있고 수급 들어오고 있죠. 더군다나 이 CDMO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지금 찌라시가 차근차근 나오고 있죠. 저는 이제 여러분께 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안 되지만 결국에 돈이 있는 곳에 돈이 있는 거예요. 자, 돈이 있는 곳에서 뭐가 나와요? 수익이 나온다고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고, 자, 알테오젠은 저희가 정말 많이 잡아드렸는데 단지 이 알테오젠 저희가 맨날 오십만 원 간다, 뭐 백만 원 간다, 그리고 수급 들어오고 있다, 세력들 여전히 매집하고 있다, 이런 영상들 정말 많이 찍어드리면서 이 알테오젠 정말 많이 잡아드릴 때 이런 말 해드렸어요. 결국 이 알테오젠만 보시더라도 검색을 해보셨을 때 제가 먼저 보시죠. 이 알테오젠 보시죠. 알테오젠은 머크, 뭐 펩트론은 일라이 릴리가 지금 꽉 잡고 있다. 뭐 바이오다인은 로슈가 잡고 있다. 이런 것들 저희가 말씀드려보면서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알테오젠과 비견될 만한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펩트론, 저희가 바이오다인 잡아드리면서 이제 알테오젠만 집중하지 말자는 거예요. 자, 크게 가는 대장 종목들은 그대로 냅두고 그 밑에서 이제 뭐 이제 비만 치료제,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CDMO 관련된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잡아드리면서 지금 수익 꾸준하게 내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잡아드린 이 펩트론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 날아가 버렸잖아요. 이 펩트론 좀만 가까이서 보신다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랐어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라와주고 있는 상태고 최고가 구만 오천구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뭐 펩트론이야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도 정말 많이 많지만 이 펩트론 저희가 지금 오늘도 저희가 맥점 한번 잡아드렸을 때, 자, 먼저 한번 보실까요? 이 펩트론만 해도 정말 많이 잡아드렸는데 저희가 기회가 올까? 한 번이라도 더 먹을 수 있을까? 매일 분석하면서 체크해드리면서 종목 넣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수급까지 체크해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자, 비만 치료제 또 하나 잡은 것 같죠? 자, 오늘은 기회장이니까 저희가 유료분들에게 먼저 집중해주고 있다. 하지만 무료분들에게도 저희가 펩트론 오늘 언제 잡아드렸냐? 자, 오전에 장 시작도 전에 저희가 한번 잡아드렸어요. 쭉 내려보다 보면 여기요. 자, 보시죠. 자, 딱 시월 십육일 장전부터 그냥 사세요, 여러분들. 그냥 사라고 말씀드렸고 디에스의 무료 추천, 특급 시그니처 이 펩트론까지 한번 잡아드리면서 그냥 두 챌린지 두두두 계속 말씀드려보면서 이 펩트론 날아갈 거다. 안 그래도 오늘 장대 한번 그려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께서 알테오젠 매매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알테오젠 정말 저희가 오십만 원, 백만 원 그 이상까지도 계속해서 끌고 가드릴 거고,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 비중으로 뭐 쓰잘데기 없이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 배터리 보지 마시고 그냥 저희 영수와 저희 디에스와 함께 바이오 잡자는 거예요. 바이오 잡자는 거고 벌써부터 다음 맥점 종목들까지 저희가 지금 무료방에 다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영상에서 왜 공개 안 해주세요? 그러신 분들 분명 있어요. 근데 아니 저희 먹고 선택하신 분들이 많이 천 분들인데 이분들 먼저 챙겨드려야죠. 그리고 그게 떡상한다 그러면 오늘처럼 저희 영상 찍어드려서 펩트론 자랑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그냥 부러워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내가 부러워하기 싫고 난 들어와서 내가 직접 수익 보겠다. 내가 알테오젠 오십만 원 이끌고 가면서 나머지 비중으로 이런 바이오 종목들로 수익을 보겠다 하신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예요. 자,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지금처럼 숫자 오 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선착순 다섯 분에서 열 분 안쪽으로 저희가 끊으려고 그래요. 왜냐면 이제 저희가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만 이천 분 정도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이천사백 분, 뭐 이천오백 분이 보고 계세요. 그러면 저희가 영상에서 종목 공개 안 하는 것도 정말로 이제 관련된 종목들은 찍어드릴 수 있어요. 뭐 펩트론 하면 블루엠텍도 있고 대봉엘에스 정말 많지만 저희가 그래도 직접적으로 가는 이런 펩트론 같은 건 장시작 전에 저희 무료 선택해주신 분들에게 먼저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양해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알테오젠 제가 관련된 소식들도 몇 가지 갖고 왔는데, 자, 저희가 이제 알테오젠 또 소식들 몇 가지 갖고 왔는데, 자, 지금 알테오젠 주가가 또 하락해서 마감했다고 또 개미 또 흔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런 말 이런 말 절대로 믿지 마라. 자, 그냥 이거는 정말 그냥 개미 터는 거고, 알테오젠은 남아있는 호재들이 더욱더 많다 그랬어요. 특히 지금 알트, 비다지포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바이오 관련 신약 플랫폼 기술들이 차근차근 공개가 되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자, 알테오젠이 개발한 테르가 제주는 재조합 히알루로니다제인 알트비포를 유효물질로 하는 의약품으로서, 자, 알트비포는 기존 재조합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피에이치 이십, 자, 그리고 알에이치유 피에이치 이십에 비해 우수한 열 안정성 그리고 비활성도를 갖는 히알루로니다제로서 이종 단백질로 인한 부작용의 우려가 거의 없는 재조합 단백질. 자, 물론 아직까지 이제 임상 결과가 나올 것도 많죠. 자, 사 분기 안쪽으로 에스씨 제형 나올 거 많습니다. 자, 근데 지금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지금 뭐예요? 이 알트 비포가 지금 다시 한번 파이프라인으로 힘을 내주고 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여러분께서 이 에이디씨 시장 커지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저희가 뭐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잡아드린 건 몇 번이나 많이 잡아드렸지만 지금 이 에이디씨 시장에서도 에스씨 제형이 굉장히 좀 이슈가 되고 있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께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결국 지금 두 곳밖에 없죠. 알테오젠과 경쟁사. 야, 한 곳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 경쟁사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독점 계약으로 나갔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빅파마들은 에이디씨에서 에스씨 제형으로 지금 전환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지금 알테오젠이 필요하다. 플러스 지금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제 파이프라인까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저는 알테오젠이 괜히 오십만 원 간다, 그냥 괜히 백만 원 간다 그러는 게 아니라 수급도 수급이지만 지금 거식으로 너무나도 잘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반, 반도체 다 착살났죠. 자, 그러면 배터리 죽고 반도체 죽고 이차전지 죽습니다. 물론 홀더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거고, 그러면 수급이 바이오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 바이오 쪽에도 뭐 여러 가지 테마가 있잖아요. 뭐 CDMO, 비만 치료제 그런 것들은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그냥 재미 좀 보라고 챙겨드리는 거고, 대장 종목 유한양행, 알테오젠은 저 영수가 하나씩 하나씩 끌어들일 건데, 저희가 먼저 보시면 자, 에이디씨도 접수, 알테오젠이 먼저 승승장구하고 있고 바통을 이후 후발주자를 벌써부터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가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면 에스씨 제형 에이디씨 개발도 임박을 했습니다. 특히 뭐 휴온스랩과 아미코젠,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개발 도입했다 뭐 이런 것도 나와 있는 건데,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에서도 이미 글로벌 에스씨 제형 전환 대전에 뛰어드는 기업이 점차 늘고 있다. 하지만 먼저 선점했던 게 누구예요? 바로 알테오젠이고, 사 분기 안쪽으로 또 뭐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얘네가 임상 결과라든지 그리고 추가적인 기술 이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은, 저희 홀더분들은 지금 절대로 뭐 하면 안 된다? 매도하면 안 된다. 저 영수가 알테오젠 오십만 원 될 때까지 계속해서 끌어들인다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제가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가 알테오젠이 더욱더 주가가 빛날 거라 했었는데, 얘네가 매출이 기본적으로 이제 마일스톤이나 뭐 로열티 이런 게 잡히는 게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먹을 거리는 계속해서 나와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저 영수와 함께 계속해서 알테오젠 끌고 가면 된다 말씀드려보면서 살짝 내려보면, 자, 먼저 보시죠. 얘네 에스씨 제형 기술 수출 네 건이에요. 자, 글로벌 top tier 바이오 기업 도약으로 본격화하고 있다는 거고, 특히 여러분께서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알트비다지포 독자적인 인간 재조합 히알루로니다제 대용량의 항체 의약품이 피하주사도 투약 가능하도록 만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아이브이에서 여러분께서 에스씨 제형 넘어오는 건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좀 이득이 되는 게 뭐예요? 시간적인 부분, 자, 그리고 임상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에스씨 제형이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지금 굉장히 좀 먹을거리가 많다 보고 있거든요. 특히 지금 단계별 milestone, 제품 매출에 따른 로열티까지 계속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올해 이십사 년보다 이십오 년 그리고 이십육 년도가 먹을거리가 많다고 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말씀드려보면서, 이제 여러분께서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거 한 번씩 하나씩 저희가 이제 뭐예요 이거, 자, 지금 머크의 발표거든요. 이런 것들까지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다 해석해드려서 저희가 말씀드렸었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좀 마지막으로, 자, 지금 얘네가 보시고 보면 지금 지프가 시장에 더 많은 재고를 선적하기 위해 재고 중 일부를 처리하고 있고, 지금 다들 알다시피 지금 이천이십사 년 우리의 지침의 중간 지점과 일치하고 있다고요. 더 나아가서 앞으로 얘네가 지금 여러 가지 암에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지금 투자를 할 거고, 이 암 관련돼서도 지금 뭐 폐암, 위암, 간암, 자궁암 가리지 않고 에스씨 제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임상 들어갔는데 머크는 임상 결과가 안 좋았죠. 자, 그러면 머크는 알테오젠에게 더욱더 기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알테오젠의 주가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의존도가 늘어날수록 지금 로열티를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예상하는데 저는 오 퍼센트까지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매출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고 앞으로 추가적인 매출 상승도 기대해볼 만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결국에 지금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저희가 이제 정말로 뭐 아시겠지만 뭐 펩트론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은 것들 잡아드렸어요. 뭐 수익 지금 파티하고 있다, 뭐 유한양행, 뭐 나이백, 나노엔텍, 블루엠텍 이런 종목도 정말 많이 잡아드리면서 이건 그냥 부가적인 수익이다. 자, 부가적인 수익이고 저희가 끌고 가는 건 뭐예요? 알테오젠. 자, 메이저로 저희가 뭐 이제 아시겠지만 딱 백 일 쳐보시면 여러분께서 지금 챌린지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어떤 챌린지예요? 자, 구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백 일 프로젝트 먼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유한양행, 에스케이바이오팜, 리가켐바이오까지. 저희가 에이치엘비는 아직까지 좀 물음표가 맞긴 해요. 얘네가 좀 이제 좀 에프디에이 관련돼서 좀 공식적인 입장이 나오면 저희가 잡아드릴 건데, 그 중에서 이 알테오젠 저희가 두 개로 나눴어요. 오십만 원, 백만 원. 자, 저는 올해 안쪽으로 충분히 오십만 원 돌파할 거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백만 원까지 끌어들이기 위해서 저희 주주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잡아드렸고, 뭐 유한양행, 에스케이바이오팜, 리가켐바이오까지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내가 바이오 종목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사 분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백 일 프로젝트 참여해가지고 내가 좀 크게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지금처럼 숫자 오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 무료 추천주 외에도 저희가 지금 몇 분 들어와 있어요. 지금 만 이천사십 명 정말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 링크까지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딱 숫자 오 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